지난 17일 방송된 채널A 오은영의 금쪽 상담소 방송 말미에는 다음 주 출연자로 나오는 박규리의 영상이 공개됐다. 이날 방송 말미 예고편 속 박규리는 어느 날 갑자기 전화가 왔고 기사들이 많이 났다며 그 친구를 만나면서 협박 같은 이런 일도 있었다고 특정인과의 쉽지 않았던 관계를 털어놓았다. 박규리는 저희 멤버가 떠났으니까 그걸 보고 더 이상 못 버티겠더라. 저도 이제 사람이니까라고 말해보는 이들을 안타깝게 했다. 또 박규리는 나만 없으면 되는 건 아닌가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었다라고 말하기까지 해 그동안 힘든 시간을 보냈음을 털어놓았다. 그동안 여러가지 일들로 어려운 시간을 견뎌야만 했던 카라 박규리의 진솔한 속마음과 고민들은 24일 오후 9시 30분 방송되는 채널A 오은영의 금쪽 상담소에서 확인할 수 있다.